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빈칸을 만들어 놨는데요. 주보를 잘 보고 큰 소리로 우리 제목을 읽어보아요. 시작! 함께하는 생활. 이제 우리는 앞으로 새생명 새생활에 있는 기초적인 말씀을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기억해야 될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PPT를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디모데 후서 3장 16절 말씀이에요. 우리 큰 소리로 또박또박 우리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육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또 전도사님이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외치면 빈칸이 보일 거예요. 그 빈칸을 보고 또 성경책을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큰 소리로 하나 둘 셋 외쳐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짜잔. 자, 어떤 게 가려져 있을까요? 우리 다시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또 전도사님이 마지막으로 단어를 숨겨놨어요. 하나 둘 셋 외쳐줄게요. 시작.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엄청 많지요? 우리 한번 기억하면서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아멘. 이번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만들어지고 가장 많이 읽혀진 책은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경이에요. 오늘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나올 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성경책을 가지고 온 친구들은 성경책을 이렇게 흔들어 볼까요? 오! 정말 다 들고 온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에 오늘 성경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서점에 가보면 정말 많은 책들이 있어요. 또 좋은 책들이 있어요. 유명한 작가가 지은 책도 있고 또 베스트셀러도 있고 또 어린이들이 꼭 읽어야 되는 그러한 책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런 책들은 우리 친구들에게 삶의 지혜를 주고 또 여러 가지의 좋은 교훈도 줘요. 그런데 우리 친구들이 오늘 알아야 될 한 사실이 있어요.
그 아무리 세상에 좋은 책이라고 해도 성경만이 오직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려주고 있어요. 오직 성경만이 복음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이 어떤 것인지 우리 자세하게 오늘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성경에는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들 노트에 이렇게 그래프를 따라서 그려줬으면 좋겠어요. 성경에는 크게 구약과 또 이쪽에는 신약으로 나눠져 있어요. 여러분, 구약에는 총 몇 권이 있을까요? 39권이 있어요. 그러면 신약에는 총 몇 권이 있을까요? 맞아요. 27권이 있어요. 그러면 모두 합하면 성경은 총 몇 권으로 구성되어 있나요? 총 66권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외우면 쉬워요. 구구단으로 외우면 쉬워요. 3, 9, 27. 그래서 모두 합하면 66권의 성경이 있어요. 그러면 이 구약을 보면은 구약의 첫 번째 책은 무엇일까요? 창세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줄여서 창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구약의 마지막에 있는 이 책은 무엇일까요? 말라기예요. 자, 이 구약에는요, 총 4가지의 이야기가 들어있어요. 어떤 이야기가 들어있냐면요, 첫 번째, 모세가 기록한 모세오경이 있어요. 모세오경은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가 들어있는 것을 보고 모세오경이라고 해요. 또 구약에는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 이스라엘의 역사가 담긴 역사서가 기록되어 있어요. 또 시와 노래가 담긴 시가서가 있어요. 또 어떤 내용이냐면 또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거, 예언하는 이 예언서가 있어요. 여기다가 예언서를 쓸게요. 그래서 전체는 총 구약은 이렇게 크게 4가지의 이야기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면 신약에는 제일 첫 번째 책은 무엇일까요? 뭐예요? 맞아요. 마태복음이에요. 저는 여기서 볼게요. 마태복음은 줄여서 마예요. 그러면 이 신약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책은 무엇일까요?
유다계시록? 요한계시록. 그래서 줄여서 계시록이라고 쓸게요. 그러면 이 신약에도 총 4가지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첫 번째, 예수님이 생애에 담겨져 있는 사복음서가 있어요. 사복음서는 뭐냐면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보고 바로 사복음서라고 해요. 그리고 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시고 제자들이 한 일을 기록한 역사서가 있어요. 또 어떤 게 있냐면 사도들이 성도들과 교인들에게 편지를 쓴 서신서로 나눠져 있어요. 마지막으로는 사도 바울이 예언서를 기록한 이런 요한 계시록이 있어요. 그래서 구약에도 똑같이 네 가지의 구성으로 이야기가 담겨져 있어요. 그런데 정말 신기한 것은 이 성경에는요, 두 가지 언어로 만들어졌어요. 첫 번째는 바로 구약은 히브리어라는 이 언어로 구약이 만들어졌고요. 또 신약은 제일 첫 번째로 헬라어라는 이 언어로 성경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오늘날 많은 언어가 번역이 되었어요. 그리고 한국어로도 성경이 번역돼서 오늘날 우리가 편리하게 한국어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들은 영어 알파벳은 배우고 흔히 보았지만 히브리어와 헬라어는 어떻게 생겼는지 전도사님이 그림으로 보여줄게요. 이것이 바로 히브리어예요. 이거는 글자도 아닌 정말 모양과 그림같이 생겼죠. 원래 성경은 이렇게 히브리어로 만들어졌어요. 두 번째 어떤 언어일까요? 바로 이것이 헬라어예요. 이렇게 헬라어 언어로 신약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전도사님, 왜 구약과 신약이 나눈 기준은 뭘까요? 바로 그 구약과 신약이 나눈 기준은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만든 책이 뭐예요? 바로 구약이에요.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나서 기록된 책이 뭐예요? 바로 신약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구약과 신약에 나누는 기준은 바로 누구라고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은 무려 1600년 동안 다양한 사람들, 직업을 가진 40명의 사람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되었어요. 그런데 각각 직업이 다른 사람들이 다른 장소 또 다른 시간에 이렇게 기록되었는데 마치 하나의 책처럼 구성되어 있게 만들었어요. 더 놀라운 사실은 이 성경의 모든 내용이 하나로 일치해요. 왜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바로 하나님이 성경을 쓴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셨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처럼 쉽게 말하면 성경을 쓴 기록한 사람들이 자기가 쓰고 싶은 것, 또 자기의 생각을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쓰라고 하신 그 내용을 그대로 쓴 것이에요. 그래서 곧 성경은 누가 썼냐면 바로 하나님이 쓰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은 하나님이 기록한 책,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담긴 책을 보고 우리는 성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성경에는 어떠한 내용들을 말하고 있을까요? 오늘 성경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살펴볼게요. 하나님께서는요, 온 세상을 말씀으로 그리고 질서 있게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원래 우리 세상은요, 흑암과 공허, 어둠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온 세상이 캄캄했어요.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곳에서 말씀을 선포하고 질서 있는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하늘과 바다 그리고 땅을 만드셨고요. 또 하늘에 필요한 것들, 또 땅에 필요한 것들, 또 물에서 필요한, 바다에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말씀으로 질서 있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새는 어디에 있을 때 가장 행복해요? 하늘에 있을 때. 그러면 이 물고기는 어디에 있을 때 행복해요? 땅? 바다. 그러면 나무는 어디 있을 때 행복해요? 땅에 있을 때 행복해요. 이렇게 하나님은 질서 있게 온 세상을 만드셨어요. 그러면 우리 인간은 누구랑 있을 때 가장 행복할까요? 하나님과 있을 때 가장 행복한 존재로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말씀 안에 있을 때, 말씀과 함께 있을 때 행복해요. 우리 인간이 말씀을 듣지 않고 말씀을 멀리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 절대 행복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사랑하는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셨어요. 어떤 말씀을 주셨냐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의 약속을 지켰을까요? 지키지 않았을까요? 지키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를 짓게 되었어요. 그 결과 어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은 다 마귀의 자녀가 되었어요. 마귀의 자녀는 어떻게 생활할까요? 전도사님이 표정으로 그려볼게요. 또 표정이 어때요? 행복해요? 아니면은 불행해 보여요? 불행해 보여요. 마귀의 자녀는 하나님을 모르니까 매일 고통과 슬픔과 불행 속에서 살아가요. 그리고 이렇게 살다가 내가 원하지 않는 지옥으로 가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조건 없이 이유 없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된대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굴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래서 누구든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속에 믿기만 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어떠한 표정을 지으며 살아갈까요? 자, 표정이 어때요? 행복해요. 맞아요. 하나님의 자녀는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복함을 느껴요. 그리고 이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 영원한 천국에서 그 행복을 누릴 수 있는 이러한 축복을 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의 가장 중요한 핵심되는 내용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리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 승혁이, 우리 민혁이를 너무나 사랑하신대. 그래서 너무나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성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핵심적으로 알려주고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요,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던 그 인물이 있어요. 그 인물의 이름은 바로 오늘 읽었던 힌트인데 디모데가 있어요. 디모데는 감사하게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엄마와 또 하나님을 사랑하는 할머니 옆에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마음과 믿음이 쑥쑥쑥 자랐어요. 그래서 시간이 흘러 루스드라라는 지역에서 시대적인 전도자 바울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우고 성장한 디모데를 아주 귀하게 여겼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디모데는 바울과 한 팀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전달하는 사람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이 성경의 내용들을 알고 디모데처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아이로 자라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부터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안에는 능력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는 힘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 지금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서 들어야 돼요. 또 전도사님과 목사님과 또 교회 선생님과 또 부모님들을 통해서 들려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집중해야 돼요. 두 번째, 이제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찾아서 읽어야 돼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해야 돼요. 우리는 왜 한 달마다 한 번씩 암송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오랫동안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거예요. 또 우리 네 번째, 이제는 말씀을 매일 쓰고 또 이제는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어요. 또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찬양하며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포럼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집중하면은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여러분 이 단어를 들어봤나요? 재창조라는 이 단어를 들어본 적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이러한 재창조의 능력이 일어나요. 재창조라는 것은 다시 변화되고 다시 회복된다라는 이 말씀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에는 엄청난 능력이 있고 살아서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구약과 신약, 성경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또 성경 안에는 어떠한 내용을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이제 말씀을 붙잡고 또한 재창조의 그 응답을 누리는 이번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디모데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생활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친구들도 있어요. 전도사님, 저는 지난주에 성경을 읽으려고 했는데 피곤해서 잠이 들어서요. 아니면 숙제가 너무 많아서 이 말씀을 읽을 시간이 없어요. 아니면 저는 친구랑 싸워서 너무 속상해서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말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괜찮아요. 오늘부터 다시 말씀을 회복하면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엄청난 말씀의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이번 주에도 미션이 있어요. 첫 번째 미션이에요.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디모데후서 3장 16절 말씀 매일 쓰기, 쓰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두 번째 미션입니다. 시작. 매일 성경 한 장 읽기 사무엘상. 아직도 많은 친구들이 이 성경책을 읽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10월 달도 아직 9월 달에 읽지 못한 이 성경책을 보충해서 읽는 시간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다시 도전하는 마음으로 성경을 읽어보세요. 자, 마지막 미션입니다. 시작. 줌 다락방 참석하기 화요일 밤 8시 또 우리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기도하고 포럼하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미션을 잘 기억하면서 기도해요. 기도손, 기도는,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말씀과 함께 생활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대 넘어지지 않고 매일 말씀만 붙잡고 재창조의 능력에 일어나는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